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야, 잠시만요. 내 대가리 크게 너무 차이 많이 난다 뭐라 하던데 왜 이렇게 대가리 크게 나오지 요즘 들어?
오빠 커.
아, 근데 갑자기 커졌어 이게 카메라가.
아니야, 원래 컸어. 이거 봐.
좀만 당겨주세요. 너무 작게 차이 나잖아요.
아, 뭐 이렇게 하고 갈까 그럼 나.
아니.
가나 새끼. 저희가 오늘은 뭘 할 거예요? <laughs>
오늘은 저희가 대한민국 왔잖아요. 저도 탈북자, 고향 사람들 주위에 보면 한국에서 좋아하는 음식이 딱 정해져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희 주위에 우리 고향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 top 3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북한에 있는 음식도 한국에 있고 하지만 북한에 없는 한국 음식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저희가 한국에 와가지고 탈북자들이 제일 가장 맛있게 많이 먹었던 음식 top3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 주변 지인분들한테 먼저 여론조사 조사를 조금 했어요.
예. 예.
예. <laughs> 또 저만 갖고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그럼요.
예, 그래서 주변 탈북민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가장 많이 나온 음식이 뭘까요? <laughs>
갑자기 퀴즈? <laughs> 치킨.
치킨이에요, 치킨. 저도
예.
치킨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치킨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고기를 안 먹어서 처음엔 치킨을 안 먹었었거든요. 근데 우연한 기계로 치킨을 기계? 계기.
기계.
우연한 계기로 치킨을 먹어봤는데 치킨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 제가 치킨을 되게 잘 먹거든요. 시켜도 먹고. 뭐 우리 이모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이 치킨을 가장 많이 좋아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쨌든 제 주변 사람들은 그렇고, 그리고 탈북민들이 한국 와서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또 치킨이라는 얘기도 들었거든요, 저도.
치킨 하면 여러분 <clears throat> 후라이드랑 양념이 있는데 후라이드의 양념이에요.
아, 나는 간장.
간장? 그럼 양념이네요. 간장이면 교땡땡?
그치. 뭐 어디든.
교촌 아니에요? 교촌?
아니야.
아니구나. 두 번째는 제 주위에는 이제 운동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공부하고 뭐 각자 자기 위치에서 하는데 오랜만에 고향 친구들 만나서 딱 무난하게 가서 먹고 좋아하는 게 삼겹살. 술을 좋아해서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삼겹살이 진짜 호불호 없이 남녀노소 다 좋아합니다. 저는 고향 친구들 만나면 무조건 1차로 먹는 게 삼겹살.
북한에는 여러분 삼겹살이 없거든요. 왜 안 구워 먹었냐 난 생각을 해봤거든. 근데 고기가 잘 없잖아. 사람들이 이렇게 고기를 여기처럼 이렇게 흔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아니에요. 귀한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인데 굳이 그렇게 귀한 거를 삶아만 먹어도 맛있는데 더 이렇게 더 맛있게 먹으려고 구워 먹고 막 이렇게 해 먹으려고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
맞아요.
삶아만 먹어도 너무 맛있는 음식이니까 그냥 다르게 더 맛있게 해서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안 해가지고 아마 구워 먹지 않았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그 고기를 삶으면 그 국물이 있으니까 국물도 먹고 고기 먹고 그래서
아, 그치. 그 국물에다 이제 또 밥 말아 먹고 뼈가 진짜 너무 너무 우려가지고 나중에 뼈가 바사삭 바사질 때까지 우려서 먹었었어, 우리 집은.
그래서 한국에 그런 게 있잖아요.
응.
바사삭 치킨.
가나새끼. 북한에 없는 한국 음식이 정말 많아요. 뭐 예를 들면 햄버거라던가 피자라던가 그리고 또 초밥이라던가 또 정말 많은데 이게 짜장면, 짬뽕 이런 것도 다 없어.
예를 들면
그리고 이건 음식은 아닌데 커피. 예, 이런 것도 없고 뭐 어쨌든 없는 음식이 정말 정말 많지만 예, 가장 이제 많이 좋아하고 많이 먹는 음식 중에 저희가 이제 top 3를 뽑아본 거니까 top 3가 뭐냐? 회. 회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주변 사람들 회를 은근 좋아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좀 비싼 음식이긴 하지만 회를 되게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생각 외로. 저는 회를 잘 안 먹지만 예,
나도 회를 간장에 탁 찍어서 먹으면 너무 맛이 없습니다.
생각 외로 이제 북한 주변 지인들한테 물어보니까 다들 회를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북한에서 제가 알기로는 그 회를 무침으로 많이 먹고 진짜 생회를 거의 안 먹는다고 들었거든요.
난 처음 봤어.
어머니도 그렇고 주위에서 회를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이 한국에는 회, 뭐 강어, 우럭, <clears throat> 도미 이렇게 종류가 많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회 환장하더라고요. 저희 어머니는 지금도 전화해도 회 사주겠다 그러면 나올 거예요.
아, 진짜?
진짜 예, 어머니 엄청 좋아하고 저는 솔직히 회 맛을 몰라서 자주는 안 먹지만 주위 사람 보면 친구들도 그렇고 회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또 다른 이모한테 물어보니까 그 이모도 자기는 회가 너무 좋다고.
음.
회가 생각 외로 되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음.
근데 나는 세 개 중에 top 3 중에 사실 세 개 다 별로 그렇게 그닥이거든요.
네. 음. 음.
저는 오히려 피자를 좋아해요.
갑자기?
네.
갑자기 고백?
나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한국, 그러니까 북한에 없는 한국 음식은 피자.
왜요?
맛있잖아요. 오빠는 뭘 제일 좋아하는데?
맛있어. 나는 이 셋 중에 제일 좋아한다면 삼겹살.
아, 나는 고기를 별로 안 좋아하니까.
치킨만 먹는다고. 예, 치킨만 먹어가지고.
근데 난 또 그거는 먹어, 오빠. 요즘에 그 뭐지?
뭐 갈매기살이 진짜 갈매기인 거 알아요?
갈매기살. 없잖아? 뻥치지 마세요. 나 처음에 근데 진짜 갈매기살인 줄 알았어, 그거.
아, 예.
그래서 나는 와, 여기 대한민국은 바다 갈매기 고기도 먹는구나. 와, 신기하다. 왜 갈매기를 먹지 이랬는데 알고 봤더니 그 돼지고기더라고. 그래서 와, 신기하다 그랬었어.
실제로 이거 저 축구팀 아는 형도 갈매기살이 진짜 그 갈매기인 줄 알고 뭐
아니, 근데 한국 사람도 그런 사람도 있더라?
그런 사람 댓글 남겨주세요. 얘긴 결론은 우리 서울 동문을 제일 좋아하는 게 피자, 저는 삼겹살.
전 피자예요. 내 top 3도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아요. 네, <laughs> 이거는 우리 고향 사람들이
가나새끼. 자, 어쨌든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탈북자들이 한국 와서 가장 좋아하는 음식 top 3를 한번 꼽아봤는데요.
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좋아요 부탁합니다. 새해도 부탁해요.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